안녕하세요. 타임지 읽어주는 남자 제이슨입니다. 자손TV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 좋은 컨텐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타임지 커버에서 백, 백 개의 그 influential company, 영향력 있는 회사를 소개해주고 있는데 어, 그 중에 대표적인 세 개 회사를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한국 기업에서는 그 비티에스 방탄소년단의 그룹인 바이, 하이브하고 그다음에 그 아기 상어인가요? 어, 그 핑크퐁 그 두 개를 이미 소개해 드렸는데, 자, 이번에는 해외 기업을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잔슨 황, 젠슨 황 이번 두 번째 나왔죠. 늘 해마다 나올 수밖에 없는 분이죠. 자, 왜 그럴까요? 어, 대만계 미국인 전기공학자이자 엔비디아, 엔비디아 그러니까 그래픽카드의 칩을 생산하는 기업이기 때문에 이 엔비디아가 이제 전 세계를 반도체, 반도체 시장에서 어, 패권을 잡고 있다는 것이고요. 육십삼 년생, 오십구 세가 되겠네요. 국적은 미국하고 중화 민국이 되겠네요. 자, 이번에 이제 그 엔비디아 이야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power tech죠. 우리가 tech 기업이 테크놀로지 그 기업이죠. 우리가 tech, big tech라고 하는데 그 powering tech의 그 evolution이다, 진화다 이렇게 나와 있죠. 자, 씨이오인 젠슨 황 아래에서 이 chip maker 엔비디아의 프로세서, 이 프로세서란 말이 이제 이 덩어리죠. 이 프로세서 전체가 이 엔비디아라는 덩어리인데 이 반도체 칩이죠. 이 프로세서가 어, quietly become essential to everything. 모든 것에 조용히 핵심적인 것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essential. From 자, cryptocurrency mining. 그러니까 암호화폐 채굴이 되겠죠. Mining. 자, 세 가지가 되겠네요. 암호화폐 채굴. 그 다음에 NFT, 즉 non-fungible token. 이제 너무나 많이 나와서 익숙한 단어가 되겠죠. 대체 불가 토큰인데요. 어, 대체 불가 토큰도 바로 이 엔비디아가 핵심 사업이고, 그다음에 self-driving car, 그러니까 자율주행차, 뭐 다 반도체를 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빨리빨리 돌아가야 되다 보니까 이런 어, 칩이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이제 그래픽 카드가 이제 빨리빨리 구현되는 이런 그래픽 카드 시대가 도래하고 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암호화폐 채굴, 그 다음에 NFT 시장, 그 다음에 자율주행 차량, 이 세 개, <coughs> 세 개의 그 evolution, evolution, 그러니까 어, 이 모든 것을 꽉 쥐고 있다는 거죠. 자, although 비록 또 육백 billion 달러 chip titan, 이 어마어마한 이런 반도체 그래픽 카드 시장이 이제 fail, 실패했다는 거예요. Achieve market domination, 시장 지배를 성, 얻는 데는 실패했어요. 올해. 왜냐하면 어, abandon, 포기했다는 거예요. A plan forty billion acquisition of British rival. 이제 영국 그 라이벌 회사인 암테크라고 해가지고 여기 보시면 컴퓨터 프로세서인 에이알엠, 그러니까 엔비디아가 있고 에이알엠이 있는데 이 에이알엠 아키텍처는 뭐냐면 그 embedded 기기에 많이 사용되는 프로세서라고 합니다. 그리고 특징이 저전력, 그리고 모바일 시장, CPU, single board 컴퓨터로 불리는 개인용 컴퓨터에서 뚜렷한 강세를 보이고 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모바일로 오면서 어, 영국 기업인 이 에이알엠 기, 그 회사가 이제 강세를 보이고 있다. 천구백팔십오 년 사월 이십육 일 영국 캠브리지에 있는 에이콘 컴퓨터에 의해서 탄생한 것이 바로 이 에이알엠 아키텍처라고 합니다. 역시 칩, 칩 프로세서가 되겠죠. 그래서 영국 라이벌인 이 에이알엠 시, 이 그 아키텍처를 인수하려고 했다는 거예요. Acquisition, 습득, 인수, 합병. 어, 프로, potential, 아주 잠재적으로 antitrust concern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antitrust 하면 반독점이잖아요. 그래서 독점을 못하게 막아놨는데 이러한 염려 아래에서 그 British 라이벌 에이알엠을 이제 인수하는 거죠. 합병하는 거, acquisition. 요것이 이제 실패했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Abandon, 포기했다는 것이죠. 인수 합병을. 자, 그거, <coughs> 그것의 investment, 투자죠. In 에이아이, 즉 인공지능과 experimental technology, 경험, 경험 기술, 이게 뭐 가상 세계의 어떤 그런 메타버스로도 될 수가 있겠죠. 그런 가상을 어, 경험을 이제 그 실현하는 그런 기술, 경험 기술, 이런 거에 대한 투자를 했다는 거야. 이런 것들이 지금 shaping the future, 미래를 형성하고 있는데 undoubted, 의심이 없다는 것은 의심 없다. 즉 확실하게 지금 미래를 형성하고 있는 기술이 바로 뭐다? 이 엔비디아의 기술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에이아이라든지 그다음에 경험 기술, 그러니까 뭐 메타버스라든지 이런 가상 체험, 현실 세계 이런 것을 이제 경험시키게 하는 기술이 바로 바로 엔비디아라는 것입니다. 자, 이 엔비디아의 그 프로세서 칩은 그래서 eventually 결국은 render, render 대표적인 make 동사죠. make human effort obsolete. 자, obsolete라는 것은 이제 폐기물이 된 뭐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많은 섹터 분야에서 인간의 노력을 obsolete, 폐기가 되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의 손이 필요가 없다는 거죠. 자율주행 어때요? 인간의 손이 필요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인간의 노력이 obsolete, 폐기물이 돼버렸다. 쓸모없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결국은 이 엔비디아 칩 프로세서가. 그래서 라고 이제 예언했다는 거죠. 누가? 어, Executive Vice President 제이 프리, 제이 프리라는 그 부회장님이, 실무 회- 어, 부회장님이 이 얘기를 했다는 거죠. 앞으로 인간의 노력은 쓸모가 없게 될 것이라고. 자, anything that move, 움직이는 모든 것은 그래서 will be autonomous, 자동화가 될 것이다. 그래서 첫 번째 기업 소개는 이제 엔비디아 역시 나왔고요. 자, 두 번째 회사는 역시 애플이죠. 애플.
음, 애플은 미국 캘리포니아의 아이폰, 그다음에 아이패드, 애플워치, 에어팟, 아이맥 시리즈, 맥북, 맥 스튜디오, 맥 프로, 홈팟 등의 하드웨어와 그다음에 아이패드, 그냥 맥 등의 소프트웨어를 설계 디자인하는 회사거든요. 이천십일 년부터는 이제 팀 쿡이 씨이오를 맡고 있다. 아, 주가가 이제 백육십육 달러 정도가 되고 있고 나스닥. 그래서 이제 미국 캘리포니아의 쿠퍼티노에 본사가 있고요. 이천십일 년부터 이제 스티브 잡스가 죽은 뒤로 이제 팀 쿡이 맡고 있는데 굉장히 잘하고 있죠. 선전하고 있죠. 칠십육 년대에 창립을 했고요. 예, 창립자 스티브 잡스, 워즈니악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 애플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애플은 이제 flexing its muscle. 자, muscle 하면 근육이잖아요. 근육을 이제 flex, 이제 발휘했다는 거죠. 힘을 발휘했다. 이런 idiom입니다. Flex its muscle. 힘을 발휘했다. 자, 애플과 CEO 팀 쿡은요, 지난해 took the momentous step. 자, take step, 조치를 취했다는 건데, momentous, 아주 중요한 이런 뜻입니다. momentous, 중요한. 굉장히 중요한 어떤 스텝, 조치를 취했다는 거예요. 어떤 조치였냐면, allow user to부정사죠. 사용자가 블락, 막는 거예요. 어떤 걸 막아? Advertising company, 광고 회사를 막아요. From 뭐로부터? Tracking their app use죠. 앱 사용의 그 tracking, 추적하는 것을 막는 어, 그런 것을 허락했다는 거예요. 그런 아주 중대한 결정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광고가 막 오잖아요. 뭐 페이스북이라든지 이런 만약에 쓸 경우 그런 광고를 차단하는, 즉 사용자한테 이거 광고 받으실 거예요? 라고 개인 동의를 묻는 어, 그런 기술인데 이것이 이제 이 테크닉은 used for 사용되어졌죠. Ad targeting, 그러니까 광고를 targeting 목적으로 하는데 사용되어지는 어떤 앱 use에 그걸 추적하는데 광고 회사로를 이렇게 회사 회사로부터 이걸 blocking 막는 것을 사용자가 허락하도록 하는 중대한 결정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이게 뭐냐면 이제 에, 지난해 사월에 이용자가 동의할 경우에만 데이터를 수집할 수 있다. 그러니까 이거죠. 이용자가 동의할 경우에만 데이터를 수집할 수 있도록 하는 개인정보 정책을 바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업데이트를 하게 되면 전 세계 아이폰 이용자의 팔십오 퍼센트가 이 앱 추적을 거부해가지고 이 iOS 생태계에서 맞춤형 광고가 훨씬 어렵게 됐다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페이스북이 직격탄을 맞은 거잖아요. 그래서 페이스북이 이런 광고로 먹고 사는 회사인데 이런 생태계인 앱을 갖고 있는 애플의 이런 소, 하드웨어가 있는 애플에 꼼짝 못하게 당한 거죠. 어떻게 보면. 왜? 이 iOS 생태계를 갖고 있는 거 애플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 이것을 이제 그 개인정보 정책 때문에 페이스북이 죽을 썼다. 뭐 이런 이야기를 들어보셨을 거예요. 지금 그 이야기예요. 그래서 개인의 어떤 그, 그 광고도 개인이 허락할 수 있도록 조치를 취했다는 거예요. 그럼 대부분이 어, no 거부를 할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이제 어려운 것이 된 거죠. 그래서 애플은요, marketing the change 이런 변화를 마케팅 as a win for user privacy. 그렇죠. 사용자의 개인정보, 프라이버시를 에 대한 승리로서 이런 변화를 이제 시장에 활용한 것이죠.
그리고 user들은요, appear to agree, 동의하게 되었고 대부분 사람들이 옵션에서 out, 나가게 된 것이죠. 그러니까 opt out 하면은 이제 회피했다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개인정보를 이제 그 동의를 안 해주는 것이죠. 회피한 것이죠. opt out, opt out, 회피하다. 자, 많은 그래서 anti surveillance, 조사를 반대하는 이런 활동가들, 그러니까 개인정보를 중시 여기는 활동가들은 welcome, 환영했다는 거예요. 이런 development, 발전 단계를. 그렇지만 다른 사람들은 noted that, 뭘 이제 주목했냐면 그것이 underline Apple huge power, 그것이 애플의 엄청난 파워, 권력을 underline, 강조하는 것이 아니냐, 이것을 주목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면이 있고 이런 면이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애플의 생태계에서 이제 꼼짝 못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래서 in earning, 이런 in earning, 이런 earning 수, 어, 소득에 있어서 calls after the change, 이런 변화 뒤에 이런 그 call이 있었다는 거죠. 이런 그 소득에 있어서. 그래서 이제 ad dependent tech giant, 이렇게 광고에 의존하는 빅테크 기업, 예를 들면 메타, 우리가 페이스북을 메타로 바꿨잖아요. 그 다음에 스냅챗 이런 것들이 이제 blame, 욕을 한 것이죠. 애플의 이런 move, 조치에 대해서 headwind다. 어, 머리를 이제 바람 쪽으로 간다. 역풍이죠. 역풍의 어떤 결과라고 이제 탓을 한 거죠. 그래서 that, 이 역풍은 result in, 어떤 결과를 이끌었다? result in 숙어죠. 어떤 결과를 이끌었다. 어떤 결과를 일으켰다? Tens of billions of dollars in losses가 되겠죠. 수억 달러의 어떤 수조 원의 그런 losses, 상실을 가져왔다. 이렇게 애플 회사를 지금 이용하고 어, 메타가 직격탄을 맞았던 이야기. 자, 그렇다면 이제 메타, 메타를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하죠. 자, 마크 주커버그 회사죠. 어, 메타 플랫폼이라는 것을 작년 사월 실적을 발표하면서 그 애플 방금 말했던 사생활 보호 강화 조치로 올해 십이조 원의 매출액 손실이 발생할 것 같다라고 이제 예상했다는 거죠. 십이조가. 여기에다가 이제 애플의 이제 생태계 아이오에스와 함께 세계 스마트폰 운영자 OS 시장을 양분하고 있는 안드로이드를 만드는 구글도 최근 이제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에서 이용자의 활동을 추적하는 것을 줄이겠다고 발표했다. 그러니까 구글 같은 걸 써보면 뭔가 상품을 쇼핑하게 되면 계속 거기에 연관 검색어에 뭔가를 물어보는 그 추적하는 뭐가 막 광고가 뜨죠. 이런 걸 없애겠다는 거예요. 그 사람에 대한 추적 장치를. 페이스북에는 또 다른 악재가 될 잠재력이 있다. 자, 이런 악 영향에 대해서 투자자들의 우려 탓에 실적 발표 뒤 메타의 주가가 지금 곤두박질 쳤다는 것이 이야기가 있었죠. 그래서 삼천오백팔십, 삼천, 아, 삼백오십팔조 칠천억 원, 아, 삼백오십팔조가 사라졌다는 거죠. 페이스북은 이용자들의 인터넷상 행태에 대한 은밀한 세부 정보를 확보하는 능력 위에 자신의 제국을 건설했다며 애플은 그 게임, 게임을 바꿨다. Game changer가 되었다. 이게 아까 그 big power가 됐다라고 이제 걱정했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제 광고업계에서는 이 메타가 차세대 인터넷으로 불리는 삼 차원 가상세계 메타버스 구축에 대규모로 투자하기로 한 것도 지금처럼 다른 기기 제조업체에 종속되지 않는 미래를 만들려는 시도라는 시각도 있다. 당연하겠죠. 이 애플에 종속되지 않으려고. 이게 페이스북의 단점은 그런 생태계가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메타버스를 차지하기 위해서 먼저 회사를 메타로 바꿨다는 것이죠. 그래도, 그래도 불구하고 메타는 여전히 이제 천만 명이 넘는 광고주를 보유하고 있다. 자, 이렇게 이해하시면서 메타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죠. 자, 메타 mainstreaming the metaverse. 자, 메타버스로 이름을 바꾸면서, 메타로 이름을 바꾸면서 이제 메타버스를 이제 mainstream 주도를 하겠다는 것이죠. 자, appearing as a cartoon avatar in an October keynote. Keynote란 말은 연사죠, 연사. 주요하게 연설하는 사람. 그래서 우리가 이건 이제 주연사라고 하죠. 어떤 그 세미나나 이런 때 keynote 한다고 하죠. 자, 시월 달에 이제 keynote로서 카툰 아바타인 게 만화 아바타로서 등장했다는 거죠. 페이스북 CEO 마크 주크버그가. 아, 이분이 그래서 make two huge announcement, 아주 두 개의 어, 큰 announcement, 선언을 했나, 했다는 거예요. 그의 회사가 rename itself, 메타로 이름을 바꿨다는 거 하나. 그 다음에 focus from that point forward on building the metaverse. 그렇죠. 메타버스를 빌딩, 만들어나는 것, 만들어나가는 것에 이제 포인트를 두겠다는 것이죠. 아, 이것은 뭐냐면 virtual realm, 가상 realm, 현실 가상 세계인데 이것은 believer들이 say 말하기를 herald, herald라는 것은 이제 안내하는 거죠. The future of the internet, 인터넷의 미래를 herald, 안내하는, 예고하는 어, 그런 가상 그 realm 영역이라는 거예요. 이 조치는 immediately 즉각 mainstream the concept, 그 개념을 이제 주, 주류화했고 pressure the rival like Microsoft라든가 구글 같은 경쟁자들에게 압박을 가해가지고 이제 trumpet similar effort, 비슷한 노력을 이제 떠벌리도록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메타로 이제 이름을 바꾸면서 가상 세계에 먼저 주도권을 잡으려고 하다 보니까 엠에스라든지 또 엠에스도 그 가상을 투자하고 있잖아요. 구글도 마찬가지고 이런 회사들이 비슷한 노력을 이제 하도록 했다는 거죠. 그러면서 스파크, 불꽃을 일으켰다. Investment, 투자에 frenzy, 광폭의 그런 투자죠. Frenzy, 미친 미칠 정도로 in company working on anything perceived as even remotely metaverse. 그러니까 멀리 메타버스와 어, adjacent, 그 인접한 비슷한 그런 거로 느껴지는 어떤 곳에 이제 어, 열심히 하는 그런 회사들에게도 어, 일종의 이제 광폭적인 어, 미칠 정도의 투자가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메타가 뜨고 나니까 어, 비슷한 메타와 비슷한 그런 회사들도 같이 떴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investor have cool. 그런데 이제 투자가들이 이제 쿨한 거죠. 식은 거죠, 투자가. 자, 메타는 뭐냐면 지금 사인이 이거고요. 소통의 의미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천이십일 년도부터 메타 플랫폼을 시작했고, 어, 미국 캘리포니아주 멘로파크에 있고 마크 저커버그 시가총액 팔백조 네, 이렇게 나와 있네요.
아, 그러나 이제 메타의 그 위기가 이제 나오고 있다는 얘기인데, 어, 자, 투자가들이 지금 cool하고 있다는 거죠. 식었다는 거예요. 그 on the idea, 그 생각에 대해서. 그리고 이 애플의 ad targeting clampdown, 아까 말했죠. 애플이 광고를 목적으로 하는 것에 대해서 clampdown, 짓밟았다는 거죠. 단속이란 뜻인데, 이렇게 짓밟은 것이 어, didn't help either by March. 자, 이천이십이 년 삼월까지 어떤 도움도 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메타의 이런 가치는 그래서 거의 지금 어, half, 반절, one trillion peak를 쳤는데 이천이십일 년도에 유월에 히트를 쳤는데 그것에 지금 반토막이 났다. 메타도. 왜? 개인정보 보호를 했기 때문에. 음, moreover, 더군다나 concern, 그 염려가 remain, 남아 있습니다. about, 뭐에 대해서? whistleblower. 자, whistle, 호루라기를 불었다. 이게 내부 고발자라는 뜻이라고 그랬잖아요. whistleblower 한보다 내부 고발자. 그게 그분이 누군데? 여기 프란시스 하우겐이라고 타임즈에서 계속 많이 나왔던 것이죠. 미국의 데이터 엔지니어였죠. 과학자였고 어, 제품 관리자였습니다. 이분이 내부 고발을 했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 그 페이스북 내부 문서 수만 개를 증권거래위원회, 그다음에 월스트리트저널에 공개하면서 이분이 떴죠. 자, 이분이 이제 revelation 이렇게 밝혀낸 것들이 The company knew more than it had previously revealed about Facebook detrimental effect on user mental health and global democracy. 자, 두 가지죠. Mental health, 사용자의 정신 건강, 그다음에 지구상의 지구촌의 민주주의, 이 두 가지에 대해서 detrimental, 해로운 역할, 효, 효과를 페이스북이 끼쳤다는 거예요. 이것을 밝혀냈는데 밝혀낸 것보다도 more than, 더 많이 있었다는 거예요, 회사가. 그러니까 어, 밝혀진 것은 극히 일부고 회사가 더 많이 숨겼다는 것이죠. 이런 사실이 알려지면서 더 이제 페이스북에서 이제 더 주가가 떨어지고 어, 그런 면이 있었다는 거죠. 이게 뭐냐면 global democracy 계속 나오고 있죠. 페이스북이 그런 우리나라는 아니지만 뭐 동남아시아 이런 데는 페이스북이 언론의 역할까지 한단 말이에요. 그런 공중파가 없다 보니까 우리나라의 케이비에스, 영국의 비비씨처럼 공중파가 딱 없다 보니까 그 페이스북 가지고 다 그 뉴스를 그 소통하고 있단 말이죠. 근데 페이스북 특징이 뭐냐면 조, 좋아요 누르면 그 끼리끼리 몰려주는 습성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권력자들, 즉 그 동남아시아에 있는 뭐 미얀마라든지 이런 권력자들이 한 그 페이스북에 그 계정을 한 백 개를 만들어 버려. 그리고 자기 칭찬의 그런 글을 막 올려놓으면 좋아요, 좋아요 그것이 재생산 되겠죠. 그러니까 그것이 언론을 마치 호도하다 보니까 global democracy, 전 세계의 어떤 민주주의의 어떤 해악이 될 수도 있다는 거잖아요. 이런 면, 면들에서 이런 detrimental, 아주 그 harmful, 해로운 역할을, 효과를 주다 보니까 이제 회사가 알고 있는 것보다도 더 이런 그 내부 고발자의 그런 폭로에 의해서 더 많이 알고 있는데도 이런 것을 고치지 않고 있다는 거에 대해서 폭로했기 때문에 자, 이런 것들이 더 이제 악순환에 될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빅테크 어, 가장 영향력 있는 기업 세 가지를 한번 어, 또 살펴봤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